네, 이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이 수고한 대가로 아내를 동시에 둘을 얻죠. 칠 년을 수고했는데 자기는 그 라헬을 위해 수고를 했는데 자고 나고 보니까 라헬이 아니고 언니 레아인 거에 따졌죠. 그랬더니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않는다. 그러니 네가 레아를 갖기 원하면 일주일 동안 큰딸, 바로 죄송합니다, 라헬, 라헬을 갖기 원하면 일주일 동안 큰딸 레아와 지내라. 그러면 둘째 딸도 너에게 주겠다. 그래 둘째 딸을 받으려면 칠 년을 더 일을 해야 된다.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칠 년 더 일하기로 하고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 레아를 이렇게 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레아와 라헬을 둘 다 아내로 취했으니까 자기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은 둘째 동생 라헬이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는 이, 이 사랑을 받지 못해요. 근데 이 동생 라헬은 사랑을 받아요. 사랑을 받지 못한 언니에게서, 큰, 큰 언니에게서 하나님께서는 태를 여셔요. 그래서 아들 넷을 주는데 큰아들이 바로 루벤, 둘째가 시므온, 셋째가 레위, 넷째가 유다가 되겠습니다. 라헬이 열받는 거예요. 사랑은 내가 받는데 언니하고는 자는지 안 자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아들 넷을 낳고 나는 이게 뭐냐, 화가 나가지고 남편한테 따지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 일 절 중반에 보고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남편 야곱이 뭐라고 말을 하죠? 이 절 중반절에 보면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하면서 이렇게 언짢아 하는 거예요. 라헬이 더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내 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겠다. 그러면 나도 자식을 얻지 않겠느냐 그럽니다. 그래서 자기의 몸종 빌하를 라헬이 남편에게 줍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빌하에게 또 자식 둘이 생기는데 아들인데 단과 납달리가 생깁니다.
드디어 이제 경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레아는 아들 넷을 낳고 하나님께서 자식을 안 주니까 보니까 이게 자기 여동생이 자기가 자식 못 가지고 자기 여종을 줘서 아들을 갖는단 말이에요. 시기 질투가 나니까 레아가 구절에 보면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그러니까 레아의 시녀 실바도 또 아내로 주는 거예요. 거기서 아들 두, 둘을 낳아 갓과 아셀을 낳습니다. 그럼 도대체 애들이 여덟 명이 되는 거예요. 잠시 동안에. 어느 날 밀 거둘 때쯤 제일 큰 아들 이름이 루벤인데 이 합환채를 들에서 구해요. 합환채는 요즘에 따지게 보게 되면 기력이 약한 남자들이 먹고 자식을 갖게 하는 쓰는 뭐, 뭐 정력 장강제 이렇게 하면 될까요? 뭐 그런 게 합환채가 되겠습니다. 그걸 얻어가지고 엄마에게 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이모가 보고서 그 나에게 달라고 그럽니다. 그랬더니 언니가 뿔따구가 나가지고 너는 내 남편 빼앗아간 것도 부족해서 내 아들이 구한 합환채까지 달라고 그러냐 그랬더니 언니 좋아. 그럼 합환채 나 주고 오늘 남편이 오게 되면 당신한테 언니한테 가라고 그럴게. 그래서 합환채를 <laughs> 주고 참 그 집안이 재밌습니다. 그래서 합환채를 자기가 받고 바로 야곱을 이제 언니에게 양보하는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그랬더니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남편은 가만히 있는데 이 자매들끼리 주고 팔고 사고 그러는 거예요. 십육 절입니다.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돌아옵니다. 레아가 영접을 합니다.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습니다. 그래 그날 밤에 이제 이 동침했는데 또 자식이 생기죠. 바로 잇사갈이 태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아들이 생겨 스불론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딸까지 얻는데 디나라고 하는 딸까지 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식이 갑자기 그냥 딸까지 포함해서 열한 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라헬은 자식이 없잖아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이십이 절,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임신했는데 아들이 그 유명한 요셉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셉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었다 그런 뜻인데, 그 이름을 요셉이라고 했는데 요셉의 뜻은 어떤 뜻이냐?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이제 동생 벤자민, 베냐민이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은 여러분 야곱을 중심으로 한 아내 넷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깨달음을 줄까요? 먼저 시녀들을 통해서 경쟁하는 라헬과 레아예요. 여러분, 저는 이 라헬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라헬은 미모와 사랑 모든 걸 다 가졌지만 뭐가 없었죠? 아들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다 가졌지만 갖지 못한 것 하나 때문에 시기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라헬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라헬을 여러분과 저에게 소개할까요? 우리들의 모습이 그래요. 다 가졌는데 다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없는 거 하나 원망 불평하는 제일 아쉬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가진 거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없는 거 하나 가지고 끌통을 앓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이 죽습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뭡니까? 레아의 소원을 들으신 하나님이에요. 레아는 이 동생 라헬이 합환채를 달라고 그러자 원망과 슬픔을 터뜨립니다. 정말 이 레아는 남편의 사랑이 간절한 거예요. 자식을 넷을 낳지만 늘 남편의 마음이 누구한테 가 있는 거예요? 자기 동생한테 가 있잖아요. 정말 합환채라고 하는 것을 팔면서까지 남편을 살 정도로 남편의 사랑이 갈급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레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레아의 소원을 들어주셔요. 여러분, 레아의 자식 삼 번, 사 번이 누구예요? 레위고 유다입니다. 레위가 누굽니까? 여러분, 레위 지파에서 제사장 집안이 되는 거예요. 아시죠? 유다 지파에서 누가 나왔어요? 예수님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레아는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소원을 들으셔서 멋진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간 겁니다. 여러분도 저도 살 때 왜 기도의 제목이 없고 왜 고통이 없겠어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소망을 두고 주 앞에 기도할 때 주께서 더 귀한 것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이들을 이렇게 축복하시게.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여러분, 라헬을 생각하신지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합 한 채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사랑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자식이 없는데. 그때 깨달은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여러분, 라헬을 생각했다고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 이거예요. 합 한 채, 사랑, 별거 아니에요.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도 저도 필요한 게 기도예요. 내가 자랑하고 의지하는 외모, 사랑, 이게 무슨 결정적인 순간에 효과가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회 하는 거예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나의 안타까운 심정을 주님께 토로하는 거예요. 또 기도 중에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기에 영적 회복이 있고 복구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이 간단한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주고 싶어요. 첫째가 뭐냐? 모든 거 다 가졌어도 지금 라헬이 그러잖아요. 자식 하나 없는 것 때문에 끌텅 앓잖아요. 여러분, 그 사고를 고쳐야 돼요. 없는 거 하나에 포커스 두지 마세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자식 주셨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기도 제목 뭡니까? 라헬과 레아는 경쟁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저도 경쟁의 노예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경쟁의 노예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하나님, 저도 이 땅에 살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무한 경쟁에 내몰려 있는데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경쟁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은혜가 있어야 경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나의 자랑이 외모입니까? 사랑입니까? 합환채입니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결국 여러분, 라헬은 기도를 통해서 요셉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기도의 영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 아침에 이 세 가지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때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